롤은 떨어뜨려 놨다고? 자, 제가 오늘 불맨 받았거든요. 인내 갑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안 주셔도 돼요. 안 주셔도. 저 창고에 많아요. 창고에 많아요. 창고에 많아요. 없네. 뭐 나오면 주워서. 아니에요. 저 창고에 있습니다. 창고에 있습니다. 천천히 나오면은 만들면 돼요. 당장 급한 게 아니라 그냥 스피릿 한 번씩 만들어서 35패켓 뜨면 팔고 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돌루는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위에 보면은 제가 나중에 언젠가는 인내를 만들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자리입니다. <laughs> 엘, 솔, 돌, 로 자리인데 아직 로가 안 왔어요. 로가 언제 올지 모르겠어. 에, 로 자리인데 로가 언젠간 올 거거든요. 아직 안 왔어요, 로가. 착한 일을 하면 잘 뜬다는 거를 오늘도 배워갑니다. 탈봉 이거 누가 주신 겁니다. 저 빤스가 라이브로 잠시. 이거 탈봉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121짜리인데 필요하시면 드릴게요. 관도리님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121 드릴게요. 저도 받은 겁니다. 필요해요? 오세요. 이 방 어디야? 신추하고 오세요. 근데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면 다 좋은데 친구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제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 투창 피 하나 주셨는데 드려요. 20피짜리. 진짜로? 받아도 되나? 저번에도 많이 주셨잖아요. 또 주실라고? 받지 그러면. <laughs> 받지. 얘는 자벨마니까. 그럼 당연히 받죠. 어우, 좋다. 저한테 태그명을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친추 드렸어요, 제가. 친추 드렸는데 약간 헤매고 계신가 보다. 받았어요? 제 방으로 오세요. 왜 안 오시지? 오셨다. 그거 맞아요? 관도님? 바바는 아케인 송추어리 효율 별로죠? 안 가봐서 모르겠네, 바바로. 여기 있습니다. 바바로는 안 가봤네. 바바로는 트라빈컬밖에 안 가봤어. 감사합니다. 때문에 저도 받은 거기 때문에 그 받은 아이템들 이렇게 가끔 주세요. 시청자 중에 필요한 사람 있으면 주라고. 그래서 받아놓은 거기 때문에 드린 겁니다. 롤은 떨어뜨려 놨다고? 잠깐만, 롤을 떨어뜨려 놨다고요?
뭐야? 반돌이님, 이거 나 진짜 준다고? 진짜로? 왜? 나 이거 왜 줘? 나 이거 왜 줘? 고마워요. 나 대박, 대박 사건. 나 이거 왜 줘? 인대 만들라고? 미쳤다. 아니, 나는 고작 탈봉 하나 줬을 뿐인데. 반돌이님 고마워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 인내를 만들어야겠네. 제가 인내를 <laughs> 만들기 전에 여러분들, 제가 맨땅에서 얼마나 치열했는지, 제가 맨땅을 얼마나 치열하게 알 수 있는 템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
Oh, no. Oh, no.
제가 언젠가는 여기다가 인내를 만들리라 라는 느낌으로 472 딥을 하나 주웠어. 4소시인 거야. 그래서 와, 디펜스 좋다. 근데 얘 쓸 일이 없잖아? 네, 앵벌을 해야 돼. 그래서 제가 퍼보 4개를 받고 앵벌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저도. 와, 미쳤다. 미쳤는데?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나 너무 많이 봤는데? 나중에 더 잘해야겠다. 시청자분들께 더 잘하겠습니다. 엘솔돌로. 말 나온 김에 만들자. 여러분들 있을 때. 또 궁금해 하시잖아. 이런 거 만드는 것도 재밌어 하시잖아요. 말 나온 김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잘 뜰 수도 있어. 엘솔돌로, 엘솔돌로, 엘솔돌. 착한 어른이 도장 성능. 자, 제가 오늘 불맨 받았거든요. 인내 갑니다, 여러분들. 가자. 과연? 제발 1.5에 35래. 아씨. 아이씨. 아, 괜찮아요. 원래가 25가 떴습니다. 이게 어딥니까? 이게 어딥니까? 원래 25에 내수용입니다.